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전도라는 개념이 없었나요? 어떤 형제님과 교제하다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선택받은 민족인 이스라엘에만 구원이 있었다고 하기에 질문드립니다. 저는 모세의 아내가 이방인이라는 것과 여리고성이 무너질 당시 기생 라합이 구원받은 걸 이야기하니 이것은 특별한 경우라고 하며 구원은 이스라엘에만 있었다고 말합니다. 정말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이방인은 구원을 받을 수 없었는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선택하실 때 열국이 하나님을 다 등지고 뿔뿔이 흩어졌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등지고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별하셨는데 아브라함 부르신 것도 이유가 뭡니까? 아브라함 통해서 이스라엘 구별하시고 이스라엘 통해서 전 세계 사람을 구원할 계획 때문에 이스라엘 아브라함 부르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처음부터 전 세계 사람에게 구원의 복을 주시려고 아브라함을 부르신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 속에 최대한 많은 사람이 구원받는 게 하나님 뜻에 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선민으로 있었지만은 구원받기를 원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계속해서 구원의 길로 인도하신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그럼 여기 이제 이스라엘 민족에만 이스라엘 민족에만 구원이 있었다고 어떤 형제님과 교제하다가 예수님 오시기 전에는 선택받은 민족인 이스라엘에만 구원이 있었다고 하기 질문드립니다. 그러니까 저는 모세 아내가 이방인이라는 것과 여리고성이 무너질 당시 기생 라합이 구원받은 것을 이야기하니 이것은 특별한 경우라고 하며 구원은 이스라엘에게 있었다고 말합니다. 자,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해서 역사를 펼쳐간 것이 맞지만은 이스라엘 민족을 제외한 이방인은 배제시킨 것은 아닙니다. 그럴 수가 없잖아요. 이스라엘 민족을 통로로 삼아서 전 세계 사람을 구원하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을 만한 사람은 계속 구원시켜 오셨잖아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통로로 삼은 것이지만 이스라엘 민족만 위하고 이방인은 완전히 버리고 배제시킨 그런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보시고 하나님께서 찾는 사람은 다 연결시켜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왜 하나님께서 룻을 나오미하고 연결시켰을까요? 찾는 마음이 있으니까 연결시킨 거예요. 나아만 장군 찾는 마음이 있으니까 연결시키고 하나님은 하늘에서 다 보고 계시는 거예요.
처음부터 하나님의 계획 속에는 모든 민족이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주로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 역사 나타낸 것이 맞지만은 이방인들을 배제시킨 건 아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도 실제로 많이 구원받기를 원하셨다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다윗 같은 사람도 소원이 뭐냐면 이스라엘 민족이 통일왕국이 되고 전 세계 사람들이 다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는 것을 간절히 소원했잖아요. 성경 한번 찾아봅시다. 시편 십팔 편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팔 편 사십구 절, 이 다윗이 쓴 겁니다. 여호와여, 이름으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하리이다. 여호와여 이름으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다윗은 <clears throat> 이스라엘뿐 아니라 온 세계 열방이 하나님 이름이 영광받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했습니다. 시편 오십칠 편 찾겠습니다. 오십칠 편 오 절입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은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다윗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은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온 세계입니다. 온 세계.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통로로 사용해서 주변 나라들에게 다 복주려고 하셨고, 이스라엘 민족만 위한 건 아니에요. 이스라엘 민족만. 시편 오십 편 일 절도 같이 읽어봅시다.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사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 빛을 발하셨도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해서 중심으로 해서 전 세계 사람이 정말 복을 받게 하려고 했는데 이스라엘 민족이 제대로 못 살아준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도구로 사용해서 주변 나라들이 다 복받기를 실제로 바라고, 그래서 이스라엘 땅에 오는 이방인이나 객자 이런 사람들을 이렇게 학대하지 말라고 계속 경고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너희들이 농사 짓더라도 가난한 자를 위해서, 이방인과 객을 위해서 이제 이삭을 베더라도 떨어진 건 남겨두라고 돼 있고, 항상 이방인들을 계속 배려하는 게 성경에 계속 나옵니다. 너희들이 애굽에 있을 때 너희들도 이방인이었고 애굽에서 나그네 되었는데 너희들을 이스라엘 땅에 절대 나그네 학대하지 말아라. 나그네를 귀하게 여기라. 그 말을 계속 나오고, 그래서 그들이 축복받기를 실제로 원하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중심으로 하나님 일을 했다는 것은 맞고, 그런데 이방인들이 배제된 것은 아닌 것이 확실하고, 그래서 에스더서에 보면은요, 유다인이 아닌 사람이 유다인 되는 자가 많았다는 말 나와 있죠. 유태인이 아닌 사람도 유대인으로 들어올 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당시에도 유대 종교가들은요, 전도하는 데 열심히였습니다. 이방인 전도하는 데 굉장히 열정을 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도 나와 있잖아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찾아봅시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clears throat> 이십삼 장에 음, 잠깐만요. 여기 여기 십오 절 보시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하여 바다 욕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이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하여 바다 욕지를 두루 다니다가, 그러니까 유태교인들도 유태교인 만들라고 아주 극성을 냈습니다. 바다 욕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은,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있는 곳에마다 회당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도 이스라엘 민족이 아닌 사람들로 하여금 이제 그 유태교를 믿게 하려고 했지 않습니까? 하나님 믿게 하려고 노력을 실제로 많이 했고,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서 이제 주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제 역사를 꾸며가고 이스라엘 중심으로 한 것은 맞지만은 이방인을 배제시킨 건 아니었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제 이방인 중에도 유대인처럼 구원 기회를 부여받지 못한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시대 사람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허물치 않았다는 말도 성경에 나와 있으니까, 그래서 유대인보다 믿을 수 있는 기회가 전혀 부여되지 않은 사람들은 책임이 훨씬 적을 겁니다. 그들은 도덕적인 책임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로 이제 좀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질문 내용을 요약하면은, 예수님 오시기 전에는 전도라는 개념이 없었나요? 왜 없어요? 뭐, 나만 장군 전도한 그 계집종도 이방 땅에 팔려가서 거기에서 전도해가지고 결국은 나만 장군이 믿게 되고, 그렇게 해서 믿으니까 이스라엘 땅에 온 거잖아요. 그리고 고침받을 수 있다는 확신이 있어가지고 온 거니까. 그래서 여호와가 참 하나님인 걸 확실히 깨닫게 되잖아요. 그리고 나오미가 모압에 갔는데 모압 사람 저주받은 사람들인데 나오미가 며느리들에게, 며느리들에게 얼마나 열심히 얘기했으니까 룻이 영향을 받아서 여호와 하나님 믿는 확실한 신앙 가지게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 확실히 믿는 사람이 어디 있든 간에 얘기를 하게 돼 있으니까, 전도를 하는 것이 있으니까 전도라는 개념이 왜 없어요? 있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선택받은 민족인 이스라엘에만 구원이 있었다. 자, 구원은 이스라엘로부터 난다는 말이 맞지만은 이스라엘 민족만 구원이 있었다. 그러면 이방인들은, 이방인들은 구원을 전혀 받지 못했느냐? 그건 아니잖아요. 이제 그래서 이건 약간 과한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하늘에서 다 보시고 오지 않습니까? 정말 찾는 사람은 어떤 방법으로 찾게끔 도와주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믿을 수 있는 기회가 부여되지 아니한 사람은 이제 일단 책임은 훨씬, 기회가 많이 부여된 사람보다 책임이 훨씬 적은 건 확실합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말씀하신 거 잠깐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입니다. 내가 와서 저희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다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예수님이 오셔서 삼 년 반 동안 이적을 보이고 말씀을 하지 않았다면은 배척하는 죄가 없는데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그래서 믿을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이 부여될수록 책임이 더 더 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약 한번 읽어보시면요. 너희들은 고아와 과부를 절대 학대하지 마라. 나그네를 사랑하라. 이방 나그네 사랑하란 말이 계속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땅에 오는 그 이방인들 있지 않습니까? 그들도 하나님을 알아야 되니까 그들을 선대하란 말이 성경에 계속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아브라함 부를 때 처음부터 모든 민족을 다 주님 품으로 인도하려고 항상 계획 세우고, 그렇게 해서 주님이 언제 제일 크게 노하셨냐 하면은 예수님 공생애 당시에도 성막이 이렇게 있으면은, 성전이 이렇게 있으면은, 성전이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에 제사장의 뜰도 있고 여인의 뜰도 있고 있는데 제일 바깥에가 이방인, 이방인의 뜰입니다. 이방인. 이방인의 뜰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래 성, 성전 바깥에서 이렇게 돈 환전하고 짐승 팔고 사고 해야 되거든요. 왜? 멀리서 오는 사람 양 가지고 오기 어려우니까. 그래서 여기서 밖에서 양을 사가지고 이제 제물을 드리게 돼 있는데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개처럼 취급했기 때문에 이방인들을 여기에 장사하고 있었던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의 계획은 성전 만들 때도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속에 이방인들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여기 와 장사하니까 예수님이 책책 들고 막 진도해가지고 막 다 내쫓았잖아요. 그러면서 뭐라 했습니까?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만민. 이걸 강조했습니다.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는 이방인이 포함되어 있는데 유대인들은 우리들만 선민이니까 우리들만 구원이 있고 자기들만 최고라고 생각하니까 그게 잘못된 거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래서 이걸 다 내쫓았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이 장에 나와 있는 게 바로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로마 삼 장에서는 하나님은 홀로 유대인 하나님뿐이시뇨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뇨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 되시느니라. 하나님은 모든 자의 하나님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